자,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여러분의 계좌를 수익으로 상승시킬 안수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각은 사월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 이십이 분을 막 지나고 있는 시간이고요. 온톨로지가스 최근에 관심이 많았던 종목이죠. 지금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이러한 흐름은 예측했던 부분이고 아직까지 상승의 흐름은 끝나지 않았다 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간에 갑작스럽게 제가 히든 코인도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온톨로지가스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홍콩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큰 호재거리로 작용해서 이렇게 많은 급등을 보여줬던 종목인데요. 그만큼 중간중간 하락했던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희비가 갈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서는 아마 조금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선 첫 번째는 아직 채널의 흐름이 끊어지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상단의 고점 부분을 이어보고요. 그대로 내려보면요, 이러한 채널이 형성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채널 안에서 정석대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보이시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평선의 배열이 정배열로 이루어져 있어요. 단기 이평선부터 육십, 백, 이백 순으로 이평선이 제가 설정을 해놓았는데요. 정배열인 상태에서 아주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사 일 전부터 지속적인 급락으로 계속 내려가는 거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지금 이러한 상태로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내일 한 번 더 하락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채널 하단 부분을 찍을 때까지요. 현재 기준에서 보면 아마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가량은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인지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채널 하단 부근에 맞았을 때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이유는 그 부분에 선을 하나 그어보면요, 어떠한 현상이 발생하는지 잘 보세요. 이렇게 지금 저항을 받았던 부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지지를 받았던 부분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그 말인즉 지금 이 주황색 선 금액은 팔백오십이 원인데요. 매물대와 채널 하단 부근 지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금액은 팔백오십이 원 부근이고요. 여기에서 내일 지지를 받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내일 채널의 하단 부근과 이런 매물대 지지를 이곳에서 받아주면서 물량을 소화해 준다면 다시 한번 이러한 장대 양봉이 또 한번 나와줄 수 있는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고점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 내일 흐름을 한 번 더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까지 언제 떨어지는지, 떨어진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가서 어디에서 지지를 받고 내가 수익을 봐야 되는 건지, 이러한 부분을 알고 싶으시면 화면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이고요. 네, 문자 소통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소통방에 순차적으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입장하시게 되면 이러한 중요 포인트에 도착을 했을 때 즉각적으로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 계속 업비트 키고 확인하지 않아도 제가 알아서 알려드린다는 거, 카톡방 알림만 준비해 두시면 된다는 거죠. 키워드로 온톨 이렇게 두 개만 설정해 두셔도 이러한 위치에 도착을 했을 때 카톡으로 전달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매도하는 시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키워드가 잡혀 있으면 제가 매도할 타이밍에 왔다라고 하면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정말 편하게 계좌 수익 올려가시길 바라겠고요. 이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좀 지저분해서 이평선을 좀 지웠습니다. 또 한 가지 상승을 할 수 있는 증거 하나는요, 이러한 큰 하락에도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거래량을 줄이면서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매물대의 지지를 받으면서 밑꼬리를 남기는 모습까지 보여줬죠. 즉 이러한 하락은 세력이 나간 게 아니라 개미들이 나간 거고요. 이러한 하락으로 인해서 놀란 개미들이 탈출을 시도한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밑꼬리를 남기면서 매수를 한 사람이 누굴까요? 세력들이 매수를 했을 가능성도 높다라는 얘기예요. 온톨로지가스 정보를 보시면요, 시가총액이 약 삼천억 조금 넘는 수준인데요. 어, 그렇게 큰 종목은 아닙니다. 큰 종목은 아니지만 이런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일수록 위험한 부분도 당연히 있겠지만 그만큼 빨리 움직인다는 장점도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인 매매를 할 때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최근 중국 홍콩 이티에프로 가장 빠르게 움직였던 것도 이 온톨로지가스고요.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자, 하지만 채널을 이탈했을 경우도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겠죠. 채널을 이탈했을 경우에 우리는 어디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줄지를 확인한 후 거기에서 탈출을 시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지 구간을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보시는 지표는 매물대를 확인해주는 지표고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승이 시작했던 지점부터 현재까지 매물대가 어디에 가장 많이 쌓여있는지를 확인하는 지표고요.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곳에 선을 하나를 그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혹시라도 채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러한 구간 금액은 칠백, 칠백칠십사 원이네요. 네, 금액은 칠백칠십사 점 팔 원. 그러니까 채널 이탈 시 칠백칠십오 원으로 할게요. 칠백칠십오 원 부근에서 반등 시 이탈을 해야 된다. 만약 이 구간 칠백칠십오 원까지 이탈을 하게 된다면 아마 지속적인 급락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꼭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내일 채널 하단 부분을 터치하고 반등이 나와주는지 이 부분에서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온톨로지가스 월봉 차트인데요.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 주었기 때문에 이전과 비교해도 한눈에 딱 보이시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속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저점 또한 서서히 올려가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도 정 걱정된다 하시면 문자로 종목명을 작성하셔서 온톨로지가스 이렇게 종목명을 작성하셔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비중이랑 평단가 다 확인해서 그에 대한 대응 방법 어떻게 할지 자 분석을 통해서 깔끔하게 알려드린다는 거, 이러한 방법도 있으니까요. 온톨로지가스에 나는 너무 많은 비중을 실어서 도저히 탈출하기가 좀 제한이 되는 경우, 그럴 때 제가 또 다른 대응 방안을 마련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는 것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거고요. 굳이 뭐 온톨로지가스 이런 게 아니더라도 지금 최근에 급락한 종목들이 너무 엄청 많죠. 이러한 종목들, 예를 들면 웨이브 같은 종목, 이러한 고점 부근에 물려 계신 분들 정말 근심이 엄청 많으실 텐데요. 지금 고점 부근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사십팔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죠. 이런 것처럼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내가 너무 심하게 물려 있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문자로 해당 종목의 종목명을 작성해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어떠한 종목이든 비중이랑 평단가 확인해서 대응 방법 다 설명해서 공유 드린다는 거, 소통방이랑은 별개로 운영되는 거니까 개별적으로 남들에게 좀 알리기 싫다 하시면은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은 뭐 비슷한 종목인 온톨로지 한번 볼까요? 온톨로지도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과 같이 채널이 하나가 형성이 되었고요. 보시면 오늘 이미 채널의 하단 부분을 찍었기 때문에 이 채널의 흐름을 깨지 않는다면 내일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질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상승할 때 거래량을 많이 터쳐주었지만 하락할 때는 거래량을 줄이면서 내려왔다라는 거, 그렇다면 다시 한번 세력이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마무리가 된다면 현재 상태의 금액은 오백오십오 원 부근이죠. 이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오늘 오백오십오 원 부근에서 마무리가 된다면 내일, 내일 바로 채널 하단 부근이기 때문에 장시작과 동시에 반등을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시고요. 그래서 내일 아침 마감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한 지켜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이렇게 내일 단기적으로 반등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또한 분명하게 저항대 부근이 있을 겁니다. 어딘가에서는 저항을 받을 거고요. 그럼 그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시면서 수익을 이끌어 가야겠죠. 전액을 매도하는 게 아니고 분할로 매도를 하는 겁니다. 나눠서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이끌어 가야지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고요. 그러한 매도 타점까지 제가 다 잡아드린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 문자 소통 이렇게 두 글자, 소통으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 제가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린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고요. 이러한 것들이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소통방이라는 사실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 대한 혜택으로 이러한 것들이 있으니까요. 뉴스 시황이라던가 단타 종목 추천, 그에 따른 실시간 대응, 그러다 보니 빠른 수익으로 달성이 되고요. 필요에 따라서 개별 종목 상담까지도 제가 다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한다는 거 이제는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 문자 소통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선착순으로 소통방에 무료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다는 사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요. 온톨로지가스 설명드렸고요. 네, 매물대와 채널의 하단 부근 지지를 하고 있고 거래량도 줄여가면서 낙폭을 줄여오고 있었기 때문에 조만간 반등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채널 이탈 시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온톨로지 설명드렸죠. 온톨로지, 온톨로지 또한 내일 아침에 어떻게 마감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오늘 아침 마감할 때 오백오십오 원 부근에서 마무리가 된다면 내일 바로 채널 하단 부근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의 최종 하이라이트 바로 이겁니다. 천 퍼센트 폭등할 엄청난 종목, 올해 말부터 내년 초까지 최소 열 배에서 열두 배까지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어그로 끄는 거 아니고 실제로 받아보시면 알 겁니다. 이게 왜 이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다 이해시키고 납득시켜 드릴 거고요. 이런 엄청난 폭등 종목 과연 무엇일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된다고요. 제가 이 종목은 소통방에서만 공개를 하기 때문에 소통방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제가 이 천 퍼센트 열 배 이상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이런 엄청난 종목, 지금 당장 십만 원만 넣어놔도 내년 초쯤에는 백만 원이 돼 있을 수 있는 네, 이러한 종목이고요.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 문자 소통 이렇게 보내주시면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러한 히든 종목까지도 알려드리는데, 이거 제가 사월 한정입니다. 사월 안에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알려드리는 거고요. 아마 오월 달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흐름이 시작될 것 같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면 제가 말씀드린 열 배가 안 나올 수 있어서 네, 열 배 거짓이 아니라는 거를 증명해 드리기 위해서는 사월달 한정으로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미 흐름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임이 시작이 되었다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사월달 며칠 안 남았습니다. 네, 사월달 며칠 안 남았고요. 신속하게 들어오셔서 이러한 폭등 종목까지 받아가시면 시청자분들 계좌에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금액이 찍힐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